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어, 이 선박은 제가 어, 유튜브 초창기 때 어, 올렸던 선박인데요. 어, 순서가 너무 뒤로 밀려서 어, 다시 한번 업로드해 드리겠습니다. 어, 전남 연안복합 어, 사 점 구구 톤 허가 포함해서 어, 판매하는 선박입니다. 어, 선적증서 한번 보시면요. 길이가 십 미터, 너비가 삼 미터, 깊이가 영 점 육구 미터, 사 점 구구 톤, 선박용 디젤 오백오십 마력. 어, 성경조선소에서 이천이십 년 구월에 진수했습니다. 이렇게 어, 선적증서 보셨고요. 선박 한번 어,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와! 우와! 배!
우리가 일부러 낚시하려고 통로 봐봐.
줄을.
통로 같은 거 잘 찍어줘야 돼. 통로가 엄청 넓어요.
아, 톤 이게 넓은 거고요. 우와, 씨.
사람 두 사람 지나가도 아무 이상 없어.
여기도 사람 엄청나겠네. 엄청 넓어.
여기도 내로도 전부 다 플라스틱이고.
와, 배 어마어마하구만. 우와. 이야, 배. 무시다, 무시해. 와.
이게 십일 인승.
십일 인승. 뭐, 여기서는 몇 사람 작았네. 충분히. 완전 집이네, 집. 오천 저기 전망도 이야, 좋네. 와. 아, 배 진짜. 통로가 진짜 넓게 넓다요. 와, 통로가 굉장히 넓어요. 와, 뒤에도 엄청 넓고. 이건 옵션. 옵션이고, 이렇게 포함되어 있고, 이쪽도 돼 있고, 이쪽은 화장실 같아. 화장실. 이쪽으로 이렇게 들어가는 입구고 식으로 돼 있고, 그다음에 이쪽은 화장실. 화장실 돼 있어요. 사람 잠깐 시동 꺼보세요.
잠깐 잠깐 시동 꺼볼게. 그 다음에 이게 지피에스 아니야. 아, <laughs> 브이피에스.
브이패스. 예.
브이피에스는 그냥 출항할 때 켜면 출항 신고 되는 거고, 도착할 때 끄면은 입항 신고 되는 거고 같다는 거죠.
예. 예. 음. 예, 맞습니다.
이건 아, 좋, 아 좋은 거네. 와,
사명. 예.
삼양가, 삼양가 좋은 거예요.
개인, 이거는 이제 프로타, 레이더.
아, 이건 레이더.
예.
어, 레이더고, 이건, 이건 이렇게 차로 말하면 그거구만.
예.
내비게이션.
예. 맞습니다.
그건 없어요. 어탄기 같은 거 뭐 이렇게.
어탐기는 이제 새로 거기를 해야 되고, 뭐 이, 이거를 바꾸면 어탐하고 같이 되고.
아, 어, 어탄기 있구나.
예.
다시 그런 어탄이 이렇게 돼 있고.
예. 근데 우리는 어, 특별하게 어탐이 필요가 없어서.
이거는 저기 뭐 성수신가 그거고.
예.
이건 뭐, 이건 저건 뭐예요?
V, 브이에이치에스, 브이에이치에스.
이건 뭐예요?
요거는 우리 방송 시스템.
아, 이게, 아, 박천현도 방송할 때.
아, 아, 예.
어, 맞아, 방송.
앰프. 그 다음에 이거는 이제 혼. 기본적으로 우리가 그 허가 사항에, 배 허가 사항에 갖춰야 될 거 다 갖춰져 있어요.
아, 이게 같이 있구나, 무조건.
예, 예, 예.
그거 같이 된구나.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예, 수납 공간.
여기는 뭐예요? 아, 조그만 창고. 아. 여기서 모든 통제 가능하겠다.
예. 엔진은 현대 오백오십.
참, 엔진, 엔진 어디 있어요?
엔진, 엔진실 여기 밑에 있어요.
속에 있어요.
이게 사 점 구구보다 다른 배들보다 틀린 게 뭐냐면 엔진도 깨끗하고
참, 시동 한번 걸어보게요. 좀 이따가, 좀 이따가, 와. 저 뒤, 저 뒤쪽으로 들어가면 되겠어요, 엔진실?
들어가려야 가는데
아니, 이거 어차피 이거 뭐, 잠깐만요. 엔진 누유는 전혀 없고요. 내가 딱 봐도 누유는 없네. 깔끔한 엔진.
엔진 이거 이백 시간도 못 썼어요.
이백 시간 안 된다고. 여러분들 전혀 누유 없습니다. 진짜 내가 깔끔합니다. 전혀 누유 없고요. 아, 엔진실 겁나 널널하다, 이거 뭐죠? 이거 수리할 때 굉장히 편하겠는데, 널널해서. 엄청 널널하구나. 엔진은 아예 깔끔합니다. 아무것도 없어요.
목포 성경조선의 거기에요. 이게 장점이에요.
누유 자체가 아예 없어요, 엔진이. 누유가 아예 없어요. 그래서 한번 시동 한번 걸어볼게요, 이제. 엔진실 좋고, 아. 깔끔합니다.
이쪽 물간 구형보트가 이렇게 다 갖춰져 있네요.
수납 공간 어창.
여기, 아, 이쪽, 이쪽 여창이에요?
아니요, 어창은 없어요, 별도로.
아, 아, 나, 집 낚시선이라.
배수 펌프가 다 있기 때문에.
아, 와, 되게도. 아, 이거 다 수납 공간 쓰면 되겠네요.
네, 다 수납.
굳이 뭐, 할 필요 없이 다 공간이구나. 와, 왜 이렇게 많대요?
이게
몇 개나 됐네요. 여기도 있고.
여기를 이제 어창으로 쓰면 돼요.
아, 하나만, 하나만 쓰고 나머지는 그냥 창고로 쓰고.
네, 네.
오케이, 오케이.
이게 원래는 오 톤이 넘는 몰드예요.
몰 자체가, 아, 몰 자체는 오톤 몰 두고.
네. 네. 근데 이제 우리가 그 성경조선에 신경 써가지고 그거를 살짝 사 점 구구로
어, 어. 일단 오 톤이 돼버리면 또, 또 다른 건 좀 복잡하죠.
오 톤 이상이 되면 인허가 사항이 복잡한 게 많으니까 사 점 구구로 한 거예요.
복잡하죠. 그러니까 사 점 구로 만들었구나. 오케이, 오케이.
몰드는 오 점 구구 몰드에다 사 점 구구로 해놨기 때문에 배가 다른 것보다 예, 더 짱짱하고 사람도 많이 싣고.
어, 그러겠네. 장착았네. 장착았네. 음.
함께 엔진이 오백오십 마력까지가 들어가요.
다시 귀환합니다. 이 선박은 어, 가격적인 측면에서도 조금 조정이 될 것 같습니다. 사 점 구구 톤 전남 연안복합 허가가 있는 이 선박에 대해서 관심 있으신 분들은 연락 주시면 다시 한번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